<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태백봉준호입니다. 저는 오늘 라이브 방송을 킨 이유는 이제 페이스북으로 봤어요. 김진희 그 분이 올리신 걸 보고 약국 6군데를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6군데에서 마스크를 나눠준다고 하는데요. 제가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어디 약국에서 하고 있는지 함께 가보시죠. 좋은 정보 올려주시고 태백에 대한 그 마스크와 위생관리 그리고 이렇게 코로나를 이기는 방법 우리 태백시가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로나 싸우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 제가 한번 약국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시만. 이거 왜 안 되지? 아, 장착. 일단 주공에 2군데 있고요. 고려의원에 2군데 있고 시내에 2군데가 있습니다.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가 마스크가 없어서 면 마스크를 쓰거든요. 김진희님 안녕하세요. 김진희님 올려주신 자료 보고 약국을 6군데를 한번 제가 가보려고 합니다. 마스크가 어떻게 배분되고 살 수 있는지 운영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봄에는 따뜻하고 더워야 그래도 힘이 나는데 여기는 아직 겨울입니다. 춥고 눈도 많이 오고 악재입니다. 악재 완전.
약 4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첫 번째 좋은 약국 도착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차를 세우냐. 한번 좋은 약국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일주공 농협 맛있는 얼큰이 맞은편에 있는 좋은 약국.
입이 여기 벌어진다고, 갈라져서 벌어진다고.
아, 예, 복탕이요?
예. 지금 이런 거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마스크 없어요?
복탕이 갈르지면 안 되죠.
마스크 없어요. 그러니까 저기 또 뭐 방송하고 오셔서 한 번 더 설명드리면요. 공적 마스크
여기 지금 태백에 라이브 방송하고 있는데요.
할게요. 예. 네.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공적 마스크 유통을 하고 있는 거는요.
잠시만요. 네.
이제 정부에서 오늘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시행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오늘 당장에 들어오는 건 아니고요. 이제 그 업체에서 준비가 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약국에 배송을 시작하겠죠. 그렇게 되니까 저희도 아직은 배송업체에서도 당장 언제 들어올지 모른다고 하고 저희도 알 수 없는 상태예요. 예.
알 수 없는 상황이고.
예, 아마 그 급한 대구 경북 쪽 먼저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쪽에 강원도 유통하는 업체에서는 아직까지 예, 정확히 모른다고 들었어요.
이제 뉴스에서 보면은 강원도민 신문에서 보면 26일부터 이제 된다고 해서 그 약국에 선정이 돼서.
예. 네. 네. 그거랑은 별개, 그거를 정확히 아셔야 되는 게요.
네.
이제 정부에서 시행하는 공적 마스크랑요, 강원도에서 시행하는 이제 강원도랑 약사에서 하던 정책이 하나 있었어요. 그 두 개는 별개예요. 아시죠? 그 두 개는 다른 거고요. 지금 일부 명단 유튜브에 사람들이 자꾸 떠돌고 있는데 그거는 그 강원도에서 이제 약사랑 하던 거고요.
네. 네.
정부의 공적 마스크랑 별개예요. 그러니까 공적 마스크는 이제 뭐 지금 거기서 준비하는 단계니까 아직까지 저희 쪽엔 들어온 게 없고요.
들어온 게 없습니다. 네.
강원도에서 하던 거는요.
네.
이제 거기 어제 9시 뉴스 후반인가요? 그 제가 지역뉴스 잠깐 본 것 같은데,
어제.
네.
그러니까 하다가 정책 시행하다가 그 하루 다음 날인가 정부의 공적 마스크 정책이 나왔어요.
어저께.
그러니까 그 단가 문제 때문에 그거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일단 취소됐다고 했어요. 취소되고 그냥 일부 물량만 이제 해당 약국에 그냥 보상 차원에서 뭐 먼저 좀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들어오면 이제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 고령자한테 우선 판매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건 별개예요.
아, 일반
공적 마스크는 들어오면 모든 약국이 아마 동일하게 들어올 거고요. 지금 뭐 명단 떠들어 <laughs> 시끄러운데 그거는 도에서 시행 약사랑 하던 거예요.
<laughs> 네.
그거 별개예요. 달라요. 그 시기가 비슷해서 그래서 거기서 정책이 일단적으로 잠깐 스톱되고 방향이 바뀌고 있는데 그거는 저도 잘 몰라요.
네. 네.
그렇게 별개예요. 두 개를 혼돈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네.
우선 이거 급한 대로 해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입이 벌어져요. 괜찮으시겠죠? 예.
감사합니다.
예.
TV에 나오는 거야?
페이스북에 라이브 방송하고 있습니다.
태백?
네, 봉준호라고 치시면 나오는데요. 저희가 1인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데, 거기는 이제 유튜브로 다 올리고 있는데, 시작의 땅 태백 방송이라고 치시면은 1인 크리에이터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하고 있으니까요.
유튜브로 봐요?
예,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사람이 이렇게 보고 있어요. 몇 명이.
얘 지금 금방인가 본 거야?
예, 지금 계속 지금도 나가고 있어요.
다시 한번 서봐.
<laughs> 네.
이게 그거 보는 거야, 사람들이?
네, 페이스북이고 이제 이걸 편집해가지고 저기 유튜브도 올리고 하고 있습니다.
응. 거기서 와봐, 보여봐.
<laughs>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 이겨내세요. 감사합니다.
응.
네, 사실 하나도 저는 모르겠어요. 다른 약국으로 한번 <laughs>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좋은 약국에서는 제가 이거를 다 정리해가지고 편집해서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좋은 약국에서 이제 입장을 한번 발표를 하게 됐고, 사람들도 궁금해서 많이 왔는데 마스크는 없는 걸로, 예, 결론은 마스크는 안 들어오는 걸로, 그리고 들어온다면 모든 약국에 다 들어오는 걸로 얘기를 하신 겁니다. 들어와서 얘기할 걸. 밖에서 차들이 지나간데 소리 질렀네요. <laughs> 자, 이제 잠시만요. 그래도 방송을 찍는다고 하니깐요, 설명도 해주시고 모든 사람들이 다 들으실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좋은 약국. 근데 어딜 가도 다 없을 건데 어떻게 설명을 하느냐, 이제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마스크 KF94 80도 없어요. 몇 마스크를 하고 다니는데요. 불안합니다. 꿈에서도 코로나 때문에 자꾸 몇 번이고 깨고 잠을 잘 못 자네요. 코로나 걸릴 것 같은 꿈을 많이 꿔요. 약하죠? <laughs> 다음은 신태백 근처에 있는 약국 대풍약국으로 가겠습니다. 그 마스크가 없다고 소문이 나서 그런지 사람도 줄 서 있거나 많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습니다. 이제 나중에 다 풀리니까요. 자, 그래도 희망을 갖고 가보겠습니다. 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신태백병원 맞은편에 있는 대풍약국입니다. 안녕하세요. 방송 좀 찍어도 돼요?
예?
방송 좀 찍어도 돼요?
무슨 방송?
마스크 때문에 여기가 업체 선정된 곳이라 해서 와봤습니다.
예.
근데 마스크 있나요?
마스크 안 들어왔어요. 어제도 하루 종일 기다려봤는데
안 들어왔어요? 아,
하나도 안 들어왔어요.
기다려봤는데 안 들어왔구나.
오늘은 들어올까 또 기다려보는 그런 입장이에요.
아, 네. 어디 뭐 홈페이지나 아니면 이렇게 마스크 나오면 공지를 어디서 하는지는 없고 따로 없으시고.
강원도약에서 지금 조금 노력을 하고 있는 모양인데 실제적으로 약국가에 지금 마스크가 구입이 되지는 않았어요.
네. 네. 네, 없더라고요. 저기 좋은 약국이랑 대풍 약국이랑 이제 올라가 보고 있어요.
태백 같은 경우는 들어오면 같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한 군데 없으면 다 똑같은 상황이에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네. 또 다른 약국 가보려고요.
오늘은 좀 기다릴 가능성이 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역시나 없었습니다.
비 온다고 안 했잖아.
이제 근데 마스크가 만약에 들어온다고 하면 모든 약국에는 다 들어올 거라고 말씀을 다들 하시네요. 아무리 가도 지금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그냥 이제는 들어가지 말고 줄 서 있는 약국이 있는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약국마다 상관이 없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요. 네. 그 사람이 서 있다는 것은 있다는 거겠죠. <coughs> 저 기침나. 어떡해? 그 약국이 없으면 우체국이나 농협은 사이트로 들어가야 되나요? 누가 좀 알려주시면은 물어보러 가는데 우체국 한번 가볼까요? 우체국 가서 그 마스크 좀 시켜달라 그래야 되겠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약국은 아직은 힘들 것 같고, 오늘 들어온다는 희망은 갖고 있지만, 들어올 수도 있다는 희망을 갖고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구나 그쪽 먼저 그쪽 위험한 지역부터 내려오면 아마 힘들지 않을까, 좀 걸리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경북으로 이제 삼척, 강릉 위주로 아마 춘천, 그리고 아마 그 위주로 내려오다 보니까 태백까지는 내려오기는 아마 좀 어려운 것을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설 작업은 잘 돼 있고요. <laughs> 춥습니다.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여기도 이제 세 번째는 건강약국과 전문 약국이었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들 힘든 발걸음을 하셨다가 헛걸음으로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역시나 마스크가 없어요 써 있습니다. 너무 많이 물어보니까 마스크 없어요 라고 붙여놨네요. 들어가다가 혼날 것 같어. <laughs> 네, 저도 아기가 있어서 이제 돌 지났는데 마스크를 이제 옛날에 사놓은 게 있긴 있지만, 그리고 밖을 나오지는 않지만 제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집에 가는데 좀 많이 걱정이 돼서 면 마스크보다는 KF 인증된 마크를 쓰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나와서 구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려고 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어디를 가야 살 수 있죠? 이제 다음으로는 미래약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역시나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약사들은 마스크를 어디서 공수해 오는지 궁금합니다. 아직도 태백시에서는 마스크를 전부 착용하고 있지만 대부분 착용을 하지 않는 분들도 보입니다. 예. 지금 그냥 보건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보건소를 가는 것을 찍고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운영하는 진용레저 상사입니다. 마스크가 없냐고 항상 물어봅니다. 손님 와서 매일 들떠서 맞이하면 마스크 찾습니다. 저희는 천 마스크랑 면 마스크뿐이 없습니다. 면 마스크나 천 마스크라도 필요하시다면 진용레저 상사로 와주세요. 자, 이제 보건소에 왔습니다. 한번 마스크를 구할 수 있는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사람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제 격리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날씨가 따뜻해집니다. 눈은 이제 그친 것 같고, 그죠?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태백시 보건소입니다. 무섭습니다, 솔직히. 면 마스크만 쓰고 간다는 게, 여기는 선별진료소입니다. 여기는 대기 타고 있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면 마스크만 가도 이렇게 봐도 되나? 여기 방호복 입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부터 갔다 가야 되나요?
아니요, 저 처음 와봤어요.
나 보건소 왔는데.
<laughs>
<laughs>
마스크 쓰셔야 돼.
글쎄요. 이게 쓰니까 이리 올라가가지고 악령이 생겨갖고 앞에 안 보여. 그래, 여기 와서 내렸어요.
그래도 위험해. 여기는 지금도, 예.
보니까 요건 오니까 이렇게
<laughs> 그렇죠.
나도 가다가 또 그저 들렸다 가야 되나?
<laughs> 한번, 저도 잘 모르겠어요. 확진자 아니셔? 마스크를 왜 안 해? 아, 불안해. 무섭네. <laughs> 마스크나 하나 줘라. 안녕하세요.
네, 장갑은 네, 넣으시고 손을 쭉.
예, 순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라이브 방송하고 있는데 보건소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네. 네. 네.
어머님 이쪽으로 오시고요.
방송하러 왔습니다. 제
안녕하세요.
어머님 2주 전으로 외국
마스크가 오늘 온다고 해서 약국 다 들렸다가 왔는데
다녀오신 적 있어요? 오늘 왜 오셨어?
없어가지고요. 여기 마스크 혹시 있나요?
처방 안
아,
구할 수 있나요?
했어요.
마스크 하나씩 나눠줍니다.
아,
어차피 여기서
네.
하나씩 나눠줘요?
다른 병원 가서 처방을 받아야 돼. 다니던 병원 없으세요?
좀 쭉 밑으로, 예, 됐어요.
아니, 없으면 나 요 와서 약
잠깐만요.
네, 밑으로 주시면 됩니다.
받아가지고 거지였어.
아, 그러면 여기서는 그거 약 처방 해준 거 가지고 약국 가도 약 안 줘요.
하나씩.
내역서만 주니까 가지고 가셔가지고 다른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아갖고 약국 가셔야 돼요.
마스크 하나 받았습니다. 드디어.
왜 그래 또?
여기 진료를 안 봐요, 외래 진료를. 자, 들어가세요.
아니, 그냥 약 처방.
마스크 처방 안 된다고 어머님. 열이 나면 진료 안 가시면.
그런 거.
오셨네요? 예, 예. 네, 네.
아버님 어떻게 오셨어요?
아니, 아까 왔다 하셨는데, 예, 신발은 그,
아, 그래도 소독은 한번 해요. 그러면 돼요.
네.
이거 하나 드릴까요?
예, 아니, 저 색깔이 틀린데, 그러면?
괜찮아요. 그냥 껴요. 색깔이 뭐 상관없어.
다른 거 없습니까?
없어, 없어. 지금 하나 있는 거 바꿨어.
네, 마스크를 한번 착용했습니다. 선별 진료실 가려면 여기부터 와야 되나요? 아니면 저희는 태백에서 1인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데 약국에 마스크가 생겼다 해서 다 둘러갔다가 없어서 한 보건소 와봤습니다.
근데 어디서 오셨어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아, 보건소도 지금 없는데 그거는 우리가 말을 사장님.
마스크는 없고, 마스크는 없고 여기 선별 진료실 이용하려면 여기 왔다가
예.
아니, 선별진료소 가려면 바로
절로
아니.
가요.
바로 가도 돼요. 아, 1인 크리에이터 그냥 태백에 대한 소식을 페이스북에 태백 시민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아직 마스크는 안 들어온다 해가지고 보건소로 <laughs> 와봤습니다. 저도 마스크가 없어서 면 마스크만 사용하다가, 네.
그래서
우리도 마스크 여기 내원하고 이용하는 사람들 예방용으로만 하나씩 드리고 있고요.
네. 아, 네.
뭐 우리가 뭐 단체나 기관에는 하면 보급할 때는 이미 많이 나갔고요. 뭐 어린이집이나 취약가구 같은 데 많이 나가 있는 상황이고, 지금도 우리 마스크는 저희들 자체적으로 또 일회용 마스크 같은 경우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에요.
안녕하세요. 예.
아, 부족한 상황.
예, 예. 이제 계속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구입을 하거나 갖춰놓으려 그래도 품귀현상이 비싸져 가지고 일회용 마스크 같은 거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예.
네, 제가 네.
여기서 우리가 선별진료소냐, 우리 지금 일반 진료는 중지된 상황이고 선별진료소는 아니냐는 여기서 우리가 필터링을 하는 데예요.
네, 또. 아, 네.
여기서.
여기서 필터링하고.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네, 일반 진료는 중지된 상태고요. 필터링 하면서 이제 선별 작업, 그러니까 확진자나 아니냐는 여기에서 이루어지고 있으며 <coughs> 오시면 됩니다. 저 마스크 하나 구했어요. 드디어 면 마스크에서 마스크를 하나 구했습니다. 근데 여기도 마스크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 내원하시는 위주로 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팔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좀 약국에서 마스크가 보급될 때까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태백봉준호, 태백 시작의 땅 태백방송 1인 크리에이터, 태백봉준호였습니다. 많은 시청 감사합니다.